더 많은 봉사단체가 자생해서 우리 부천 지역사회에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앞장서가는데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모태가 되었으면 바랍니다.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체법인 부천사랑봉사의 영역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이 년 구월에 이재옥의 삼십 명의 발기대회를 시작으로 이천삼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칠 년 동안 오십육 개 초등학교에 백팔십삼 명 학생들에게 결식 아동 급식비를 매월 지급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십사일 제십일 차 정기총회를 열어 회장 추대 취임 및 정관 개정을 하였고, 이사장의 이재호, 회장의 신임 박병권 회장, 사무총장의 이재룡 임원을 선출되어 오늘 제칠 대 회장 이취임식에 이르게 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경례! 네, 감사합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년간 어, 참 이 봉사라는 게 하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참 즐겁다는 거예요. 제가 원래 회의 때 우리 회원들한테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제 인생이 변했다. 봉사 회장을 하고서 이 년 동안 봉사를 하보니까 성격도 차분해져요. 마음도 즐겁고. 자, 이게 참 제 운명이 바뀌었구나 하는 이런 제가 농담의 말씀을 며칠 전에 우리 회원님들한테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일단 우리 저 칠 대 회장님, 박병권 회장님, 저보다 더 유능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저보다 더 앞으로 이 년간 우리 봉사를 잘 이끌어 주실 줄 믿고, 어, 간략하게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지역사회의 소외계층을 위해 나눔 사랑을 실천을 위하여 적극적으로 노력하며 정치적이나 종교적, 기타 모든 파벌을 초월하여 우유 및 친선과 상호 이해의 유대로서 회원의 단결을 굳건히 하며 봉사 정신을 최대한으로 발휘하여 부천사랑 봉사회의 목적 사업 달성에 전심전력할 것을 다짐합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십일일 단체법인 부천사랑봉사회 제칠 대장 박병권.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단체법인 부천사랑봉사회는 이재옥 이사장님 외 초대 발기인 분들의 큰 뜻을 담아 발족한 지 십삼 년이 지난 전통 있는 지역사회 봉사단체로서 회원 모두가 무료 봉사를 하고 있으며 항상 따뜻한 나눔의 사랑으로 지역사회의 독거노인, 다문화가정, 장애인, 소년, 소녀 가장 등을 위해 봉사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봉사하는 부천사랑봉사회 회원 모두를 존경합니다. 인전의 임기를 무사히 마치시고 이임하시는 형남석 회장님을 비롯하여 역대 회장님의 업적을 이어받아 말없이 봉사, 행동으로 보여주는 봉사, 사랑으로, 사랑으로 감싸주는 봉사를 실천하여 부천에서 제일 가는 봉사단체를 만들겠습니다. 끝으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항상 가족의 건강과 하시는 사업 일익 번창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박수.
밥을 굽고 있는 그 아이들 이렇게 보면서 야, 저거 좀 어떻게 좀 그 밥 굽는 아이들 좀 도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제가 많이 하면서, 원래는 이게 부천사랑 봉사회가 소리소문 없이 구십 년대 후반기에 했습니다. 구십 년대 후반기에 그렇게 하다가 아까 연혁보고대로 표면에 좀 나타난 때는 이천 년대부터 그때부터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부천사랑 봉사회라는 것은 거창하게 이제 표현하면은 우리 부천에 살면서 좀 부천 시민들의 정주의식도 좀 높이고 또 불우한 이웃도 한번 도우면 좋겠다, 이런 그래서 출발했습니다.
저희들이 이 부천 사회에서 살아가면서 아까 우리 이재옥 사장님도 말했습니다마는 노인네들 복지는 우리나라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장애인 복지도 잘 돼 있고. 그러나 우리 사랑봉사회에서는 우리 주변에 그늘에 가려져 있는 여러분들 주위 회원들이나 가까운 분들을 찾아서 보이지 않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 여러분들의 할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봉사의 회장직을 마치시고 떠나가신 형 회장님에 대해서 그간 고생 많이 하셨다는 박수 한번 더 보내주세요.
그리고 우리 박병권 지금 취임하는 회장은 저 고향의 십삼 년 후배입니다. 사실은 저 십삼 년 후배가 봉사단체의 회장을 한다고 그래서 제가 달려왔습니다. 너무 저 마음이 든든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저도 뒤에서 우리 박병권 회장을 도와서 봉사하는 데 동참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아무쪼록 회장은 독불장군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줌으로 인해서 그 회장직을 잘 수행할 수 있고 사랑봉사회가 더 발전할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자신 오늘 회원으로 가입하겠습니다. 저도 가입해서 부천사랑 봉사회가 더욱더 많은 어려운 이웃들을 돌볼 수 있는데 조금 미력하나마 저 작은 힘을 보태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부천사랑 봉사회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신임 그 박병권 회장님하고 이제 개인적인 친분이 있어서 오늘 이 자리에 이제 초대를 받아서 참석을 했습니다. 에, 이렇게 그 부천사랑 봉사회가 십삼 년 동안 저희 부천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봐왔다는 데에 대해서 에, 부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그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에, 아울러 또 전임 그 형남석 회장님께서도 이 년간 저희 이 부천사랑 봉사회를 이끌어 오시면서 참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여러 회원님들, 에, 존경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양할 때는 큰 박수로 예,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수석부회장 박강순님, 이천십사 년 이월 십일일 단체법인 부천사랑봉사회 회장 박병권. 제칠 대 자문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십일일 단체법인 부천사랑봉사회 회장 박병권. 제칠 대 여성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십일일 단체법인 부천사랑봉사회 회장 박병권. 임명하겠습니다. 재무국장 조미화, 부천사랑봉사회 회장 박병권. 둘, 셋!
커팅.
부천사랑봉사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